짠. 두두두두두. 저희는 도쿄역에 갈 겁니다. 짐을 보관에 맡겼고요. 둘 다 캐리어가 엄청나게 무거워졌고 그렇습니다. 토스트 먹으러 갈 겁니다. 완전 9시 10분인데 오픈한 지 10분 됐는데.
그거 먹게.
응. 이거랑
그거 올리고.
담요. 그럴까? 그게 낫겠지? 먹어볼까요? 응. 못 들었구나. 우와. 줄이 좀 배로 늘어났거든요. 일본에 지금 천황 생일이어가지고 휴일이어서 사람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우리나라는 휴일이 아니라 전혀 몰랐어. 연어 아보카도 샌드위치입니다. 주준. 옆에서 수강 신청하고 있고요. 제 수강 신청은 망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든 되겠죠. 짠. 아. 오늘 날씨 짱 추워요, 여러분. 얼어 죽어. 눈이 안 오는 게 어디냐 싶을 만큼 추워. 네, 이런 바람을 맞고자 강릉에서 벗어난 게 아닌데. 너무 추워서 지하로 왔습니다. 나 성공한 거 아님. <laughs> 아, 살렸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맛있겠네. 아, はい. 아, はい. 아, じゃいごありますか? 아, わかりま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없대?
이때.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먹겠습니다. 맛있어. 음. 신기해. 괜찮다. 나쁘지 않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배달 시키면 이렇게 소스를 꺼내주고.
약간
와, 맛있겠다. 맛있어. 이거 맛있어.
내 말이
응. 와, 추가 줄 이 정도인데? 어? 일단 야, 있어? 야, 있어. 야, 전화한 보람 있어. 미쳤다. 찾기 위해 우리가 얼마나 많은 여정이 있었는가. 드디어 구했다. 어머니 너무 친절하셨습니다. 모든 가방을 본인이 들어보시면서
이 정도 사이즈는 어떠실까요?
이 색깔은 어떠실까요? 하지만 연락을 받지 않는 문제로 <laughs> 전달해 줄 수 없어서 좀 기다렸다가 다시 가기로 했습니다. すみません。ここで買う製品、タックスフリーできますか? 다른 지점에 왔습니다.
조금만 알아요.
오,
아, 오. 아, 그럼 내가 한
上手ですよね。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このタックスフリーできますか？
あ、できますよ。
살 거야?
Let's go.
これ買いま す。はい。
이거 할까요?
Let's go이라는 게 너무.
한국어 공부 어떻게 하셨어요?
저 K-팝 그렇죠.
아,
누구 좋아하세요?
초대자요.
아, 옛날에 좋아했어요.
아,
아사히.
아, 진짜요?
네. 콘서트 갔다 왔어요, 저.
와,
어, 저도 갔어요. 네.
와. 짐 찾으러 갈게요.
1-1-4。
이번
그냥 지금
가자. 진짜 우여곡절이다, 레전드.
위치는 제가 말했어요.
아, 그러니까 거의 그 지은이가 저 건물인 것 같은데 해가지고 중간에 통역해주고. 아.
화장실 세면대가 바로 이렇게 붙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변기, 세면대, 아니 뭐래, 쪽 요렇게. 생각한 거보다 걱정한 거보다 크다. 이 정도 공간 넓이면. 새로운 호텔에 왔습니다. 이 호텔에서 주는 기념품 엽서. 트래블러스 팩토리에서 구매를 한 건요. 종이가 없어서 커버에다가 도장을 찍었는데요. 보이나? 감성감성하기 때문에 여기가 요거를 샀습니다. 요런 거. 편지지를 샀습니다. 요렇게 편지지랑 편지 봉투 세트고요. 반짝반짝거려요. 너무 신기하게 생겼죠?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어요. 근데 그림자에 나만 나와. 약간 나 지금 유령이랑 여행하고 있는 거 아니지? 아, 나온다. 아, 이런 거 사가는 거 좋은데? 바로 오네. 이분 이제 출발하나 보다, 그러면. 디즈니랑 비행기의 콜라보. 외국어 버전이 있습니다, 여러분. 나이스. 잘 먹겠습니다. 이거랑 교자. 야, 근데 맛있다. 근데 진짜 안 느끼하다. 안 느끼하고 담백하고 맛있어. 네. 오케이. 엥? 진짜? 근데 맛이 다른 것 같은데? 와인인데?
와인 맛. 이거 아닌가?
아닙니다. 전혀 다른 캐릭터가 있습니다, 지은씨. 이쪽일 것 같아, 지은아. 힌트. 시작해.
아, 없어. 아, 이거 아니야?
이거 방금 꺼낸 게 맞아.
이거?
아니, 저 옆에 거, 그거.
그래, 이거 맞지? 이거.
응. 짠. 이건 약간 젤리. 두유에 약간. 이거 무슨 맛이야? 베리 쪽인가? 난 사실 나쁘지 않아. 너의 표정은 아주 레전드지만.
근데 맛있다는
레전드인 게 지은이는 티켓을 샀고 저는 IC 카드라서 저는 어디든 갈 수 있고 걔는 안 되는데 저희가 잘못 나와가지고 연결 통로로 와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직원분한테 물어봤더니 그분이 아, 여기는 그 출구가 아니라고 그래가지고 지은이는 통과 못하고 저만 통과할 수 있어가지고 저는 출구로 나갈 수 있는 다른 길이 있어서 왔고 걔는 또 다른 길로 나가서 따로 만나야 된다고 하네요. 한 분이 엄청 어이없어하셨어요. 손끝과 연연 이거 만화책 한 권, 9권을 안 봤는데 이거 10권 이고요.
이거 하이큐 1권 샀습니다. 그다음에 요거 퍼펙트 치즈 뉴욕 이거를 3팩 샀고요. 스타벅스 사쿠라 버전 노트 하나 샀습니다.
요시다 포토.
아, 요시다 포토 점원분이 영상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열심히 막 하고 있었대.
한국어로 갑자기 하셨어.
나 그 한국어 아직도 기억나.
어.
생각했던 것과 이미지가 달라요? 라고 물어보셨어.
어어어어.
생각보다 수준급의 한국어.
어.
생각보다 난이도가 있어. 우리가 어? 뭐지? 막 이랬는데 네가 약간 한국어를 좀 많이 물어보기 시작했더니 갑자기 표정이 아, 잘못했다.
이러고 한국어를 했는데 거기까진 모르겠어요.
다시 일본어로 전환해서 나랑은 또 일본어로 대화를 하다가 한국어 공부 어떻게 했냐 이렇게 물어봤거든.
케이팝.
케이팝이 좋아서 라고 했고 누가 제일 좋냐 그랬더니 누구 좋아하세요?
어.
조리자요.
아, 최근에 덕질했던 사람 최애가 누구냐고 물었는데 그 말을 몰라가지고 약간 다시 버퍼링.
현석이.
현석이 최애라고 하셨고 콘서트 3번 갔다 왔다고. 덕질이 생각보다 깊었다. 이거 살 때. 이거 <laughs> 맞지 맞지.
어. 어.
영어를 꽤 그래도 발음이 나쁘지 않으셨어.
어, 좋았어, 좋았어.
네가 이거 영어로 시키고 그 다음에 내가 바로 연달아서 일본어로 주문을 했는데 맞아.
아, 나한테는 갑자기 어느 나라 사람이냐고 물어봤어.
내가 주문하려고 했더니 둘이 친구예요? 이래가지고 그렇다고 했더니 갑자기 서로 웃음이 터졌고 한국어 좋아한다고 영어로 해주셨던 거야.
되게 뭐가 많았는데? 기억이 안 나네?
빛이 나온 거예요. 키는 그 비행기 느낌을 살렸다고 하네요. 입구가 따로 있다고 하네요. 대박. 드디어 한국으로 돌아갑니다. 저쪽도 있는 건가? 그치? 지연아.
欲しかったらお使いください。
하이. 초밥을 하나씩 받아봤습니다. 먹어봅시다. 괜찮은데? 응. 커리 먹을까? 좋아. 비즈니스 뽕 뽑아보겠습니다. 둔두루둔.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
Number 7.
Number 7?
I will get this. 바닥까지 긁어온 스크램블 에그랑 여기서 먹을 수 있다는 우동. 맛있어? 가져온 보람 있네. はい、すいません。7番一つお願いします。
7番豚骨ラーメンですね。
はい。잘 먹겠습니다. 이거 너무
11時20分に到着の予定です。到着時の天候は晴れ。